자, 기도로 예배를 준비합시다. 아멘.
자, 모두 모여요. 떠날 준비됐습니까? 성경 속으로.
시간을 넘어 사랑을 찾아 성경 속으로 우리 함께 떠나자. 우리에게 남기신 메시지 찾아 이리저리 보물 떠나는 성경 탐험대.
성경 속으로 예수님 손 꼭 잡고 출발. 숨겨진 보물 찾는 모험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우린 정말 궁금한 건 못 참아. 우린 정말 예수님이 궁금하거든. 모두 모두 이 자리에 모여봐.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자, 오늘의 chant입니다.
쇼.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chant 시간이 돌아왔네. 히즈쇼 Bible chant. 오늘 외울 말씀
1,
2, 3, 4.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11장 1절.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 믿음, 믿음.
실상, 실상, 실상. 증거, 증거, 증거.
믿음 실상 증거.
믿음, 믿음, 믿음.
실상, 실상, 실상. 증거, 증거, 증거.
믿음 실상 증거.
배웠다.
네. 자, 오늘의 찬양입니다. 하나님과 함께요. 온 땅이여 나를 만지시는 주님 앞에.
이렇게 찬양해요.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하나님과 함께함을 찬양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힘들고 슬플 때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위로 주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하나님과 함께함을 찬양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힘들고 슬플 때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위로 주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 함께해. 어디라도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
아멘. 자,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아멘.
나를 만지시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갑니다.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의 임재 앞에 나갑니다. 나를 만지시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나갑니다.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의 임재 앞에 나갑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은혜의 손에 이끌려 내 영 주만 따라갑니다. 나를 고치시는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갑니다. 내 약한 몸이 주를 볼 때 주의 임재 속에 회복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은혜의 손에 이끌려 내 영 주만 따라갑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아멘.
주님만 바라봅니다. 은혜의 손에 이끌려 내 영 주만 따라갑니다.
아멘. 자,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이 찬양의 기도처럼 우리가 늘 주님을 사모하며 사랑합니다 고백하며 나아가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실 말씀이 무엇인지 또 기대하며 사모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의 은혜 가운데 우리 친구들 풍성히 살아갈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요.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창세기 9장 13절 말씀이에요. 아멘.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하나 주세요.
3,000원입니다.
어? 준!
아, 오쌤.
준, 여기서 뭐해?
아빠 기다려.
아, 그래? 성가대 연습 곧 끝난대. 우와, 무지개 예쁘다.
어? 근데 오쌤, 무지개는 왜 생기는 거야?
글쎄, 언제부터 생겼는지는 알 것 같은데.
어? 언제부터 생겼는데? 응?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확히 7일 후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비를 보고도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비는 계속 내려 세상의 모든 것들을 쓸어버렸어요. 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은 방주를 통해 저와 제 가족들을 살리셨어요. 할렐루야!
우와, 하나님이 약속을 지켰어!
야호! 역시 의리 있다니까.
놀라기는. 휴.
맞아요. 노아 할아버지는 믿음으로 순종하였고 하나님은 결국 노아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셨어요.
우와, 하나님은 하신 말씀을 꼭 지키시는구나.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니까.
그런데 무지개는?
아직 노아 할아버지 말씀이 안 끝난 것 같은데?
하나님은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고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실 거라고 하셨죠. 그리고 그 증표를 보여주셨어요. 아름다운 무지개로 말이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친구들, 우리 한 주간도 잘 보냈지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말씀 다시 볼게요. 우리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멋지게 방주를 지었잖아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며칠간 비가 계속 계속 내렸어. 그래서 그 물이 점점점 불어나서 홍수가 발생했었는데, 자, 여기서 퀴즈 줄게요. 비는 과연 며칠 동안 내렸을까? 우리 빈칸에 들어갈 숫자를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정답은 40일이었어요. 40일. 비가 이렇게 40일 동안 주룩주룩 내렸어. 큰 방주가 물 위에 둥둥 뜰 만큼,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이 있을까? 동물이 있을까? 이렇게 비가 많이 왔는데. 자, 우리 이 세상이 정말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자, 오늘의 미션은 바로 이 세상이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밝혀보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두 장의 단서 카드를 보여줄게요. 잘 보세요. 자, 첫 번째 단서 카드는 하나님의 기억입니다. 기억. 두 번째 단서 카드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약속 카드. 기억 카드와 약속 카드예요. 자, 단서 카드에 적힌 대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면요, 이 세상이 새롭게 변화된다고 해요. 자, 과연 그 변화로 세상은 다시 시작될 수 있을까요? 우리 오늘의 미션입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자, 첫 번째, 하나님께서 기억하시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무엇을 약속하셨을까요? 자, 세상이 다시 시작될 수 있을지 알려면 우리 홍수가 발생한 세상을 다시 확인해 봐야겠어. 자, 그럼 비가 온 지 40일 되는 날로 가볼게요. 자, 창세기 7장 17절 말씀이에요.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자, 말씀을 보니까 40일 동안 비가 주룩주룩 내려 모두 잠겨버렸지. 이제 남은 건 방주 안에 있는 노아 가족과 그리고 동물뿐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지 우리 단서 카드를 통해서 우리 답을 찾아봅시다. 첫 번째, 하나님이 기억하사 무슨 일이 일어났다고 했을까? 비가 그치고 물이 마르기 시작했어요. 자, 첫 번째 단서 카드 기억하지요?
자, 말씀을 볼까요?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자, 우리 하나님의 기억하심으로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 자, 40일 동안 내리던 비가 그치게 되었어. 자, 만약 하나님이 기억하시지 않으셨다면 비는 계속 오고 노아의 가족들하고 동물들은 계속 방주에만 살았을 거야. 하지만 하나님이 기억하셔서 비가 그쳤어요. 비가 그쳤지만 아직 땅 위에는 물이 가득했어. 물이 말라야지 노아의 가족들과 동물들이 방주에서 내릴 수가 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기억하사 비가 그쳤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셔서 물이 줄어들게 하셨지. 이렇게 하나님의 기억하심으로 물이 마르게 되었어요. 노아의 가족들과 동물들은 드디어 방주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되었고요. 자, 이때 노아가 가장 먼저 한 일이 있어요. 하나님께 제물을 드린 일이야. 그런 노아의 모습을 보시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셨어. 그리고 노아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복을 주셨어. 친구들, 이 말씀 기억하지요? 자, 여기서 퀴즈 줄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 말은 하나님께서 언제 누구에게 하신 말씀일까? 자, 그림을 보고 맞춰보세요. 자, 정답은 그래요. 정답은 1번. 에덴 동산에서 아담에게 하신 말씀이었지요. 자, 우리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 아담에게 복을 주셨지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 노아의 가족들에게 똑같은 복을 주셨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런데 이때 아담에게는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답은 두 번째 단서 카드에 있어요. 자, 약속이라고 되어 있지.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하신 약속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제 다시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어. 자, 우리 하나님께서 세상은 물로 심판하지 않게 된다는 것은 사람들이 이제 죄를 짓지 않을 거라는 뜻일까? 아니고요. 사람들은 여전히 죄를 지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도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신 거야. 그래서 물로 다시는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증거로 무엇을 보여주셨을까?
무지개예요. 우리 친구들도 무지개 본 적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이 무지개를 통해서 약속을 기억하시겠다고 하셨어. 이제 이 세상 전체가 물에 잠기는 일은 일어나지 않게 되었어요. 그 후에 노아와 남은 가족들, 동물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대로 가족의 수도 많아지고 동물들도 많아졌어. 다시 세상이 시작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자, 그러면 이 새롭게 시작된 세상에서 사람들은 죄를 짓지 않았을까? 우리 영상 하나만 볼게요.
내가 성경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게. 무지개 언약 이후 노아와 세 아들들은 농사를 시작했단다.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 맛 좋구만.
너무 많이 마시는 거 아니에요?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아, 이게 뭐야? 우리 아버지 맨날 잘난 척 하더니 술 취해 뻗었네. 옷까지 홀딱 벗고. 세명, 야벳, 내가 재미있는 거 보여줄까?
함.
하명, 뭔데 그래?
<laughs> 우리 아버지 저기 홀딱 벗고 누워있어. 어서 가봐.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아버지 깨기 전에 어서 가봐. <laughs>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고 덮어주었지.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으아!
그리고 셈과 야벳은 크게 축복해 주셨단다.
이 노아도 그리고 그 아들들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세 아들이 온 땅에 퍼지게 하셨고요. 노아의 후손들을 통해서 새로운 세상을 열어가셨어요. 우리 하나님의 약속으로 다시 시작된 세상에서 노아의 가족들이 살게 되었지요. 그리고 지금 이 세상을 사는 우리도 다시 시작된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되었어요. 자, 친구들, 우리 단서 카드와 함께 오늘의 미션을 잘 해결했지요. 첫 번째 기억 카드, 하나님이 기억하사 무슨 일이 일어났지요? 비가 그치고 물이 마르기 시작했어요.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이 무엇을 약속하셨을까요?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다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기로 하셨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요, 하나님의 기억과 은혜로 이루어진 거잖아요. 우리를 기억하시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은혜 정말 감사하지요? 그래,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지 않기로 약속해요.
자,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예배 마쳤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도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만날게요. 안녕.